봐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
진짜네?
<laughs>
우와, 고무줄 같아.
그지?
신발.
그냥 막 넣어도 돼. 어차피 다 젖은 거라서.
알아. 그다음에 이거 꾸깃꾸깃 넣어서. 아빠 혹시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한번 넣어봐봐.
그래? 벌써 다 찼다. 어? 어? 공간이 더 늘어났어.
이게 무거우니까 더 늘어난 거야. 이 글래드 매직백에는 이 다이아몬드 패턴이 매직백을 삼십 퍼센트나 더 늘어나게 해주는 포스플렉스 기술이 사용됐다고 해요. 그래서 옷이나 신발을 더 여유롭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확실히 다른 일반 백이랑 틀리게 더 질기죠.
우와, 더 늘어났다. 어?
짜잔.
와우, 짱이다 이거.
이렇게 물에 젖은 수영복을 넣어도 이렇게 물이 새질 않아가지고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
나 한번 해볼게. 패션, 패션, 남자, 남자. 실패.